이른 아침 첫 차를 타러 나온 가빈 씨.
정터미널.
정말 오랜만에 떠나는 아들이라고 하는데요. 얼마나 설렜을까요? 아이고, 잠도 설쳤나 봅니다.
우선 저는 이제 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서울로 출발합니다. <laughs>
이 버스인가 보죠?
서울.
이렇게 오늘 하루 일정의 첫 단추가 제 시간에 무사히 잘 끼워졌습니다. 오늘 외출의 목적지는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과천 경마장. 수백 마리의 말과 기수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곳이죠.
저희가 아무래도 말을 파는 그런 사업을 하다 보니까 여기 현장 분위기도 한번 보고 싶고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보고 싶고, 아 그리고 또 특별한 분을 또 오늘 만나기로 해서 지금 여기 와 있어요.
마침 오늘 경기에 출전하는 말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프로들이라 그런지 말에서 빛이 납니다.
저희 집에서 보는 말들보다 여기는 관리가 더 잘 되는 말들이어서 윤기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저희 집 말들 보면 좀 푸석푸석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다 윤기가 자르르 나요, 진짜. 그리고 저희 집에 있는 또 안장들은 다 크잖아요. 음. 이거 이제 경주용 안장이고, 네, 저희 집에 있는 거는 이제 비월용이나 뭐 마장마술용 또 다 안장이 다 달라요.
조그맣네? 어, 진짜 그러네.
네, 네, 장구들도 거의 다 다르고.
완전히 다르네.
경종은 속도를 위해 안장 무게가 가벼운 게 특징입니다. 경기 시작 전 기수들이 등장하면서 분위기가 고조되는데요. 경마장에 와야 볼 수 있는 진귀한 장면이 넘쳐납니다.
기수들 팬들. 뭐라고? 기수들 팬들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네.
매일 말을 보고 관리하는 가빈 씨의 눈에 우승 후보감이 포착됐습니다.
오, 진짜 잘 뛰게 생겼는데요? 십일 번. 다리가 길어 보여서요.
자, 이 다리 긴 십일 번 말에 오늘의 행운을 걸어볼까요? 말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축제 같은 분위기로 꽉 찬 경기장.
와.
목장 마스터를 설레게 합니다.
저 출발선에 경주마를 세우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이 숨어있는 걸까요? 이 순간 목장에 있는 말들이 생각납니다.
철경마 서울의 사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천이백 미터에서 펼쳐지는 경주.
이제 경주가 시작하는데요.
와!
서울 경마공원 마감 삼십 초 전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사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출발 신호와 동시에 흥분하는 가빈 씨. 말과 함께 심장도 빨리 뜁니다. 와, 현장 열기가 정말 대단한데요. 십일 번 말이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결국 우승했습니다. 급히 결승선으로 달려가 보는데요. 이 짜릿한 순간을 위해 얼마나 노력했을까요? 말과 함께 최고의 결과를 만든 기수가 너무 멋집니다.
김유정 기수님 안녕하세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가빈 씨네 목장에 있는 말들도 이 영광의 순간을 만날 날이 올까요? 이렇게 훌륭한 말로 키우고 싶다는 열정이 커집니다.
그 경마장에 가면은 사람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열기, 그때 그 경마를 보면서 이제 사람들이 다 같이 소리치고 외치고 그런 하는 열기가 솔직히 아직까지 기억에 생생히 남거든요. 그 열기를 진짜 담아와서 다시 여기 돌아와서 뭔가 의욕을 거기서 얻고 오는 것 같아요. 경마장에 갈 때마다 항상 의욕을 얻고 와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들면서 항상 오는 것 같아요.
경마의 흥분이 채 가라앉기 전인데 특별한 만남을 앞둔 가빈 씨. 누구를 기다리길래 이렇게 흥분하는 걸까요?
왔어요? <laughs> 나도 몰라. 나 어떡해, 어떡해.
아이돌 가수라도 만나는 건가요? 드디어 가빈 씨의 환호 속에 그분이 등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두 번째 뵙는 거라서.
그니까요, 진짜.
경마장에서 눈에 띄는 스타 기수이자 실력파인 김태희 씨군요. 지난달 결승선에서 인사만 했는데 오늘의 만남에도 흔쾌히 응해줬습니다.
아, 네. <laughs> 어색한데요. 저도 어색해. 어, 악수라도. 어, 감사합니다.
우선 전 이, 그 이름 먼저 소개를 하면 저는 권가빈이고 저는 구십구 년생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네.
언니.
<laughs> 아니 근데 돈을 훨씬 잘 버셔서 언니예요.
아, 아, 아니요.
<laughs> 저도 그래도 이제 말을 타고 그런 입장에서 사람들이 되게 대단하다 보는데 더 어려운 말을 타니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로 쉽지 않잖아요, 말 타는 게. 그렇지 않나요?
시험처럼 딱 정해진 게 없잖아요.
네.
너무 다르잖아요.
음, 네, 네.
말 한 마리 한 마리 성격도 다르고 그날그날 컨디션도 다르고 맞춰주기 너무 힘들어요.
어... 그 칠, 팔이에요?
늘 말을 가까이에 두고 산다는 공통점만으로도 통하는 게 많다 보니 금세 대화가 술술 이어집니다.
안 먹었어요. 여덟 시간 넘게 안 먹어가지고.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마음 아프겠다.
저는 그 걔네들 밥비, 식비 이런 걸 다 내야 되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미워요, 걔네들이.
그 애마 정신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살짝?
<laughs> 이제 또 너무 돈, 돈, 돈.
아, 그러니까 살짝 이게 사업적으로 또 연결되다 보니까 저희는 우선 말을 이렇게 생산해서 파는 그 사업이 원래 주 사업이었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훨씬 줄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말을 진짜 많이 줄였거든요. 말을 줄이다가 보니까 그 좋은 말이 나올 수 있는 그 확률이 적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수 입장에서는 어떤 말들이 어, 좀 팁을 저한테 생산자한테 이제 좀 이런 말들이 좀 잘 뛴다 하는 그런 보는 관점이 또 다르니까.
심장이 좋은 말이 잘 뛴다고 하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관상 봐요.
네. 관상.
잘생겼다고 하기보다는 그 눈빛이 되게 똘망지게 생긴 애들이 있거든요.
어, 확 끌어당기는.
기수의 관점에서 목장 운영의 방향을 얻는 가빈 씨입니다.
그냥 되게 성실하게 뛸 것 같이 생겼어.
진짜 좋은 팁인데.
기수는 그렇게 볼 수 있구나.
저는 말, 눈을 많이 봐요. 그래서. 저 이거 최근에 들었거든요.
네.
근데 어떤 목장은 망아지 때 진짜 막 갓 태어났을 때부터 사람 손을 조금 타게 한대요.
네. 네, 네.
그 일부러 굴레도 씌우고 막 좀 많이 만져주고 같이 끌고도 다녀보고 한대요.
아, 어,
근데 그 목장에서 어렸을 때 한 순치가 여기 와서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아,
진짜 손을 안 탄 애들이랑 손을 탄 애들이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아무리 육성 훈련을 해도 뭐 말 성격이 너무 예민하면은 여기 와서도 예민하겠지만 그래도 손 탄 애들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아하, 이거 진짜 이거.
아, 좋은 팁이다.
아하, 알겠습니다. 아, 근데 그 키 몇이에요, 키?
저요?
네.
크게 얘기해도 돼요?
아니, 아니, 정확히 소수점까지.
소수점까지.
네.
소수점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오십육, 오십칠 돼요.
네. 어, 진짜 그 제가 오십육이거든요. 이번에 건강검진 했을 때. <laughs> 혹시 한번 재보시죠.
즉흥 제안인데도 바로 오케이.
아, 좀, 아, 좀 높은데?
나 살짝 이거. 아, 이거 아, 비, 비슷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발, 벗, 신발 벗고 해야 되는 건 아니죠?
네, 뒤로.
누가 더 커요?
자, 잠깐만요.
저 백오십육 점 칠이에요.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테이 씨가 더 커요.
에? 그래요?
어, 카메라상으로는.
그래요?
어.
그 저 혹시 부탁 하나 드려도 돼요?
안녕, 우리나라 카우걸 친구들.
아니에요? 맞죠? 아, 나 인스타 팔로우했는데 하라고 하지. 안녕, 우리는 카우걸 친구들.
혹시 해주실 수 있어요?
환청 들리겠어, 환청.
<laughs> 아, 이거 가로 한번 세로 한번 이렇게 해야 돼요.
아, 많이 들으셨겠다. 알았어요.
하나, 둘, 셋. 안녕, 우린 카우걸 친구들. <laughs> 그리고 세로.
현타 오죠?
어떤 제안도 쿨하게 받아주는 스타기수 덕분에 기분이 좋아진 가빈 씨입니다. 태희 씨는 목장에 대한 그녀의 노력을 알기에 응원의 마음을 담아줍니다.
이거 브이아이피실에서 이래도 되는 거죠? <laughs> 하나, 둘, 셋. 안녕, 우린 카우걸 친구들. 그 혹시 기념사진 하나만.
네, 그래요. 사진은 찍을 수 있어.
핀이 예쁘게 찍었어.
전화 왔나?
오늘 태희 씨 덕분에 유익한 조언도 듣고 귀한 장면도 실컷 담은 것 같은데요. 언젠가 이 멋진 기수가 목장의 말을 타는 그 순간을 구체적으로 그리면서 의욕을 충전한 가빈 씨. 오늘 서울 나들이는 꽤 성공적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다시 목장으로 돌아온 가빈 씨. 오늘따라 목장 일에 임하는 마음이 더 의욕적인데요.
질러가고 싶어 하지.
경마장에 다녀온 여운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어, 우리 말들이 이제 그 경주로에서 뛰는, 뛰어서 성적이 잘 냈으면 좋겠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말 관리에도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 와서 더 열심히 일하게 되는 그런 열기를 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
아버지 일을 거들기 위해 돌아온 그녀는 점점 목장 일에 청춘을 바치고 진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목장을 위기에 빠뜨리는 빚 걱정에 전전하기보다는 명말을 많이 만드는 목장 마스터라는 큰 그림을 그려보는데요. 그 첫 단계로 망아지와 친해지는 것부터 시작해봅니다. 지난 오월에 태어난 망아지는 어미 말고 한 방을 쓰고 있죠. 친해지는 데는 밥이 최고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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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이리 와. 이리 와. 지, 이리 와.
아이고, 자꾸 도망가는데요.
이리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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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 거야. 씨.
밥이 안 통합니다.
지금 망아지랑 좀 친해져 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어, 김태희 선수가 그 어렸을 때 망아지가 사람 손을 좀 잘 타야 그 경마장 와서도 이제 훈련하는데도 편하고 더 사람을 잘 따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서 명마가 되길 바라면서. 이리 와!
그럼 제가 저 새끼 말이 지금 나중에 경주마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새끼면 나중에 경주마가 되는. 근데 얘가 막내 진짜.
가빈 씨의 이런 마음을 통 몰라주는 망아지.
야이씨 진짜. 근데 명마가 되긴 글렀나? <laughs> 야, 자, 엄마, 엄마 먹는다. 봐봐. 엄마 먹는다.
이러면 경계심이 풀릴까요?
엄마 먹는다. 이리 와, 이리 와.
역시나 망아지한테는 손도 못 대게 하는 어미말의 방해 때문에 거리는 좁혀지지 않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근데 얘가 막내 진짜. 아, 진짜 뭐 밥을 줘도 안 먹어.
넓지도 않은 말방에서 숨바꼭질하는 사람과 말들. 결국 어미말만 실컷 배부르고 끝났습니다. 망아지와 친해지기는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죠?
말을 되게 많이 안 듣네요, 말이.
그러니까요. 오늘은 실패지만 네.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죠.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매일매일, 네, 매일매일 나와서 조금 더 친해져 보려고 노력도 하고 한 번이라도 더 제 눈에 거슬리게 해야겠어요. <laughs>
명마 만들기 프로젝트, 오늘부터 일 일입니다. 가빈 씨가 손도 못 대게 하는 말이 있는가 하면 꽤 오래전부터 그녀의 손길을 기다렸던 말이 있습니다. 목장에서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까만 콩인데요.
가자.
스타일리스트의 손길이 시급합니다.
얘 앞이 안 보인다 해서 머리 좀 잘라주려고요. 미용실 가요, 미용실.
자, 여기가 바로 미용실이고 미용사는 가빈 씨입니다. 이제 이 녀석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아버지 어깨 너머로 배운 일들은 가빈 씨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가위랑 빗이랑.
아, 여기는 도구함이에요?
네. 네. 말 이렇게 털 닦아주고 이런 것들이랑 목장이 이제 필요할 때 쓴 도구들.
공구들이 남자들이 쓰는 것 같은데 다 다룰 줄 아는.
네. 네. 뭐 이거 못하는 사람 있나요? <laughs>
그 옆에 뭐 때 같은 건 뭐예요, 저거?
어떤 이거요?
예.
이거 이제 말 물, 그 샤워시켜 물 빼주는 거.
자, 이제 가빈 씨의 미용 실력이 궁금해지는데요.
손님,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얼마나 자르실 거예요?
좀 많이.
많이?
네. Before 안 찍어도 돼요?
찍어야죠.
자, 원래 털 길이가 이랬던 말이었습니다.
갑니다. 야, 간다잉.
인정사정 없이 뭉텅이로 싹둑 자르는 가빈씨. 손님은 당황합니다.
아니, 이 새끼야. 너 그러다가 너, 너 땜빵 난다.
이미 반 이상 잘렸으니 더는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는데요.
더 못생겨진 것 같아. <laughs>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마저 마무리를 해야겠죠?
마지막! 간다! 오케이. 어떡해요? <laughs>
가위질 두 번으로 끝낸 머리에 까만 콩은 시무룩해졌습니다. 바가지 스타일로 귀여움이 더 추가된 거겠죠? 손님은 별로 마음에 안 든 눈치지만 한동안 손은 안 가겠네요.